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직선전류에 의한 자계의 세기도 할 거고요. 원형 코일 중심의 자계의 세기도 공부를 할 겁니다. 약간은 암기할 내용이 있으니까 좀 주의 깊게 봐주세요. 먼저 이 그림을 보시면은 먼저 직선 전류에 의한 자계의 세기를 볼게요. 직선 전류면은 자, 이 그림과 같이 이런 도체가 있겠죠? 직선 도체요. 그러면은 이 그림과 같이 전류가 밑에서 위로 올라가요. 그럼 밑에서 위로, 이게 엄지손가락의 전류 방향이 되겠죠? 이렇게 감으면은 자기장이 자, 오른편으로는 들어가는 방향, 왼편은 나오는 방향이겠죠. 그래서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들어가는 방향이 되고요. 왼쪽으로는 나오는 방향이 됩니다. 이때 자계의 세기는 2파이 R분의 I 곱하기 암페어 turn per 메타 이렇게 하는데요. 암페어 turn per 메타에 대한 단위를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여기 기자력이라 써졌죠. 전기에서는 이런 배터리 모양 보고 기전력이라 부른다 한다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기전력이라는 것은 전기가 일정한 전위값을 유지를 하면서 생산이 되는 거 보고 기전력이라고 하면요. 이때 기자력은 자기장 혹은 자기력이 계속해서 발생될 수 있게끔 하는 거 보고 이 기자력이라고 하는데요. 방금 전 시간에 전류라는 게 흐르면은 항상 이 주변에는 이런 모양으로 자기장이 생긴다 했죠. 혹은 전류가 자, 이런 모양으로 간다 볼게요. 이런 모양으로 가요. 그러면은 자기장이 이 방향으로 생깁니다. 항상 전류가 가는 곳에는 자기장이 따라다닙니다. 그러면은 이 기자력이라는 것은 자, N은 감은 횟수예요. 감은 횟수. 자, 다른 말로는 감을 권자를 써서 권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기자력 F는 NI라는 식이 성립이 되고요. 즉, 자기장은 코일을 많이 감으면 많이 감을수록 세지겠죠. 그 다음에 전류가 세면 셀수록 기자력도 커지겠죠. 암페어 턴 보고는 자, 암페어는 전류, 턴은 감은 횟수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얘 보고는 기자력이라고 하고요. 그럼 이 기자력의 세기는 전계와 마찬가지로 자계 같은 경우에는 거리에 따라서 이 미치는 영향력이 틀리겠죠. 그래서 암페어 turn per 메타가 전계가 되는 겁니다. 전계. 자, 단위만 볼게요. 암페어, 전류는 곱해주고요. 자, 턴, 감은 횟수죠. 권수라고 부릅니다. 권수도 곱해줘요. 그 다음에 거리는 메타죠. 그래서 거리는 나눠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그림을 볼게요. 자, 얘는 직선 도체이기 때문에 자, 감은 횟수가 있나요, 없나요? 없죠. 그러니까 이 턴수는 1이 되는 거죠. 자, 턴수는 1이 되고요. 전류는 곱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거리는 이 지점에서는 자, 자기장이 이렇게 발생하겠죠. 이런 모양으로요. 자, 이런 모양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자, 이 원의 둘레를 구하시면 됩니다. 2파이 R. 원의 둘레는 2파이 R이죠. 그래서 직선 전류에 의한 자계의 세기는 2파이 R분의 I가 되고 암페어 turn per 메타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원형 코일의 중심의 자계의 세기를 볼게요. 자, 이 그림에서 나온 원형 코일은 자, 여기와 같이 이렇게 감아준 모양 보고 원형 코일이라 그래요. 그러면은 자, 이 그림에서와 같이 전류가 어떻게 흐르죠? 이 방향으로 흐르죠. 이 방향으로요. 이 방향으로 흘렀을 때 이렇게 쥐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자기장이 위로 나오는 방향이죠. 위로 나오는 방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도트를 표시를 하고요. 이때 원형 코일의 중심에서의 자계의 세기입니다. 그러면은 자계의 세기 H는 권수는 N회 감았죠. 그 다음에 전류는 IA가 되는 거고요. 자, 얘만 좀 틀리는 겁니다. 이 중심으로 봤을 때 이 직선 길이를 구해 볼게요. R이니까 R 해서 2R이 되는 거죠. 그래서 2R분의 NI. 그래서 2R분의 NI가 되는 거고요. 이때 단위는 암페어 turn per 메타. 단위만 보시고 이렇게 공식을 만들어 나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문제를 풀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화력, 즉 자기장의 세기를 표시하는 식과 관계가 되는 것은, 자기장의 세기는 단위가 암페어 turn per 메타라 한다 했죠. 자, 암페어는 전류, 턴은 권수, 이 미터는 거리가 된다 했죠. 이 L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그래서 답은 4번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평균 반지름이 10cm이고 감운 횟수가 10회의 원형 코일에 20A의 전류를 흐르게 하면 코일 중심의 자기장의 세기는, 권수가 몇 회라 안 됐죠? 감운 횟수가 10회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이를 감았어요. 그리고 이 중심점에서 자, 여기까지 반지름의 거리가 10cm이죠. 그러면은 자기장의 세기 H는 NI 나누기 거리 ER, 여기 거리 ER 이렇게 한다 했죠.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은 권수가 10회, 전류는 20A, 자, 거리는 2 곱하기 R이죠. 2R, 10cm이니까 단위 주의하시고요. 10cm면은 0.1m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계산하시면요, 답은 3번 1000A turn per 메타가 나오고요. 3번 문제 보겠습니다. 반지름이 5cm이고 권수가 100회인 원형 코일에 15A 전류가 흐르면 코일 중심의 자기장의 세기, 코일이 이렇게 있는데 권수가 100회. 자, 여기서 여기까지 반지름이 5cm, 이때 전류가 15A가 흐르면은 이 코일 중심에서 자기장의 세기 H는 NI 나누기, 자, 거리가 원형 코일은 이렇게 된다 그랬죠? 이렇게. 그래서 2R이 되는 겁니다. 자, N은 100회죠. 그 다음에 전류는 15A가 되는 거고요. 2 곱하기, 자, 5cm죠. 5cm는 0.05m가 돼요. 그래서 얘를 계산기를 눌러주면요, 답은 3번 15,000A 턴 per 메타가 됩니다. 다음 4번 문제 보겠습니다. 반지름이 50cm이고 권수가 10회인 원형 코일에 0.1A 전류가 흐를 때 이 코일 중심 자계의 세기 H는 똑같은 식이죠. H는 2R분의 NI가 되는 거고요. 권수는 10회, 전류는 0.1A, 그 다음에 반지름은 2 곱하기 50cm니까 0.5m가 되는 거죠. 얘를 계산해 주시면 답은 1번이 되겠죠. 5번 문제 보겠습니다. 반지름이 0.2m이고 권수가 50회인 원형 코일이 있다. 코일 중심의 자기장의 세기가 850A 턴 per 메타였다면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크기는 H는 2R분의 NI란 됐죠. 이런 원형 코일의 중심점, 이때 여기 H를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은 이때 H가 850A 턴 per 메타고요. 권수가 50회, 반지름이 0.2m잖아요. 얘를 좀 정리를 해보시면은 전류 I는 H 먼저 써주시고요. N은 뒤로 넘어가죠. 그러니까 나누기로 되고요. 자, 2R은 이렇게 곱하기가 되겠죠. 2R 해서 다 대입을 해주시면은 850 곱하기 2 곱하기 R 대신에 자, 0.2m죠. 0.2 나누기 권수는 50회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얘를 계산기에 대입을 하면은 이렇게 6.8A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거 넘기는 거 힘드신 분들 있죠. H는 2R분의 NI 해놓고요. 자, 여기다가 850 써주시고 2 곱하기 0.2m 분의 권수 50회 전류는 I 모르죠. 그러면은 1, 2, 3, 4번 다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850 나올 때까지 계산기 눌러보셔도 상관없다 그랬죠. 어차피 저희는 답만 맞추시면 돼요. 그래서 자, 이런 계산 문제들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자, 암페어는 전류, 턴은 감은 횟수, 메타는 거리를 이야기해요. 그래서 조금만 연습하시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들이고요. 이번 시간은 이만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